한국의 한 가게 안에서 외국인으로 보이는 한 여성과 가게 점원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점원은 외국인에게 마음대로 해보라는 듯이 가게에서 내쫓고 외국인 여성은 억울하다며 외국어로 소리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까이 가서 들어보시죠.
이 사기꾼들 그 영수증 내놔. 얼른. 내 말 안 들려?
한국 사람들은 다 사기꾼인 줄 알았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감동의 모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각 단계별 멤버십 가입으로 불우이웃의 정기 후원이 가능하며 영상 수익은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화폐 가치가 폭락한 베네수엘라에서 평범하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줄리아라고 합니다. 회사 생활하며 회사 공장 설립 때문에 중국에 출장 갔다가 사기를 당했고 또 몇 년 뒤 한국에 방문한 지금 한국에서 같은 수법의 사기를 치려는 한국인을 만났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베네수엘라에 가게 된 것은 일 때문에 갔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피씨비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기판을 피씨비라고 하죠. 그리고 인건비가 많이 저렴한 중국의 공장을 건설하기 위한 계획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업무 때문에 중국에 가야 했고 처음 일주일 정도만 예상했던 일이 중국 사람들 특유의 느릿느릿한 업무 처리 속도 때문에 지장이 생기기 시작하여 결국 한 달 가까이 중국에 체류해야 했습니다. 다른 남자 직원들은 기간이 늘어져서 짜증을 내는 것 말고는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은 그저 호텔에 세탁을 맡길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해 보였습니다. 남자들은 그것만 해결되면 아무런 지장이 없어 보였죠. 하지만 여자인 저는 남자들이 모르는 몇 가지 고충이 따로 있었습니다. 한 달을 체류한다면 중간에 생리도 해야 하는 것. 부터 일주일만 계획되어 있던 출장 기간에 맞춰서 화장품을 작은 용기에 소분해 와서 사용하느라 딱 일주일치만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이럴 때 보면 그냥 로션 하나 챙겨서 오는 남자분들이 부럽기도 하고요. 하여튼 하는 수 없이 근처 번화가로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상점가가 몰려있는 번화가는 찾아볼 수 없었죠. 무작정 택시를 타고 근처 화장품 가게 아무데나 데려다 달라고 했습니다. 기사님은 자신있게 출발했습니다. 사실 택시를 타러 나오면서부터 이미 습하고 더운 날씨에 힘이 빠져 도착해서 뭘 사야 될지 빠뜨려서 다시 오는 일이 없도록 체크를 계속했습니다. 체크를 마치고 이제 도착할 때쯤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택시는 계속 쌩쌩 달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남자 직원 보고 같이 가자고 할 걸 그랬나. 그렇게 한참을 불안에 떨었고 결국 화장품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리고 기사님이 호텔에 바로 돌아가냐고 저한테 물었습니다. 여기서 물건만 사고 바로 돌아갈 거라고 하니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터기를 끄는 걸 보여주면서 리셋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다리는데 돈을 받지는 않겠으니 자기 택시를 타라 이런 뜻이라고 이해했죠. 생각해보니 호텔로 돌아가려면 또 택시를 타야 하는데 또 다른 택시를 타느니 이 기사님의 차를 다시 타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죠. 솔직히 이때까지는 기사님한테 고마움도 느꼈습니다. 택시기사님이 미워졌던 나쁜 일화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화장품 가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화장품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아무리 한 달이지만 기본적인 베이스 화장품부터 해서 파운데이션, 파우더, 스킨, 로션, 생리대, 여성 청결제 등 다양한 종류의 화장품과 여성용품을 골라서 장바구니에 넣었죠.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상냥하게 웃으며 저를 맞이해준 상인은 계산을 해주면서 아주 많은 샘플 화장품을 더 챙겨 넣기 시작했습니다. 샘플치고는 일반적인 화장품 병처럼 생겼지만 다 샘플로 넣어주는 줄 알았죠. 베네수엘라에서도 화장품을 많이 사면 마찬가지로 후하게 샘플을 챙겨주기도 하니까요. 아시아 국가들의 화장품 가게가 샘플에 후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고, 제가 온갖 종류의 화장품을 다 샀기 때문에 그만큼 서비스를 많이 챙겨주는 줄 알았습니다. 웃으며 챙겨주시는 아주머니의 표정을 봐도 별다른 상황이 아니었죠. 사실 너무 많이 넣어주시는 것 같아서 몇 개를 빼달라고 했지만 웃으면서 더 챙겨 넣어주시는 사장님의 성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회사 동료들에게 나눠줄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여자 것만 챙겨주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남자 것도 좀 챙겨주실 수 있나요? 말씀드렸죠. 맨이라는 단어를 알아들은 사장님은 또 다른 데서 남자 화장품을 몇 개 더 가져오셨습니다. 결국 비교적 심플했던 장바구니가 이제는 한 보따리가 되어 한 손에 들기도 힘들어진 상태가 되었죠. 그리고 계산 카운터 옆에 비자카드 마크가 있는 걸 보고 비자카드가 되냐고 물었죠. 사장님은 웃으면서 카드를 받아들고 카드로 결제를 해주셨습니다. 카드 영수증에 서명을 요청하셨고 저는 당연히 서명을 했습니다. 영수증을 챙겨서 나왔죠. 베네수엘라 돈 단위가 워낙 커서 이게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가격을 정확히 확인하지 않고 사인한 제 잘못도 있지만 외국인이 낯선 나라에서 그런 걸 확인할 여유는 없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베네수엘라 물가가 많이 저렴해서 화장품 가격이 비싸봐야 얼마나 비싸겠냐는 생각이었죠. 기분 좋게 가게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데려오셨던 택시기사님의 차를 다시 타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나중에 호텔에 돌아와서 화장품을 정리하며 봉투 안에 있는 영수증을 구경해 봤습니다. 영수증에 빼곡히 적혀있는 물품 목록에 이거 뭔가 이상한데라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사지 않은 화장품의 이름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돈으로 보이는 신용카드 영수증이 보였습니다. 몇만 볼리바르인지 계산을 해보았죠. 사백팔십만 볼리바르였습니다. 한국 돈 약 칠십만 원, 제 월급이 천팔백만 볼리바르인데 중국의 화장품 가게에서 사백팔십만 볼리바르가 결제된 것이죠. 샘플인 줄 알고 받아왔던 모든 화장품들을 제가 제 돈 주고 산 경우였습니다. 손이 떨리고 서러움에 눈물이 났습니다. 사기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회사 동료들에게도 제가 당했던 일을 말했고 같이 호텔 카운터로 내려가서 도움을 요청했죠. 베네수엘라 현지 경찰이 와서 호텔 측에서 도움을 주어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영수증에 제 서명까지 들어가 있었고 영수증의 물품 목록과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모두 일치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정상적인 구매를 한 것이죠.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외국 사람이 겨우 몇십만 원 돈 가지고 째째하게 군다며 부자 아니냐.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는 도와줄 수 없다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어딜 가나 부자 나라에서 왔는데 뭐가 문제냐며 같은 물건을 팔아도 외국인한테는 더 비싸게 받고 그걸 항의하면 그거 너희한테 얼마 안 하잖아 하는 분위기는 정말 싫었던 이곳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런 말을 경찰이라는 사람들도 하다니. 알고 보니 택시기사와 화장품 가게 사장의 합동 사기 행각이었습니다. 택시기사는 이런 상점들 몇 개와 일종의 계약을 맺고 제가 결제한 금액의 일부를 나눠 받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손님을 몰고 오면 그 상점에서는 샘플인 것처럼 서비스인 것처럼 끼워 팔아 결제를 유도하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돈 단위가 너무 커 암산이 바로 안 되는 베네수엘라 돈의 특성을 이용해 정신없게 만든 뒤 계산을 하고 바로 택시를 태워 보내버리는 그런 수법 말이죠. 어쩐지 돌아가는 차 안에서 택시기사가 웃으며 저에게 말을 걸고 과하게 친절하다고 느꼈습니다. 장거리 왕복 손님을 잡아 기분이 좋아서 그러신가 보다 했는데 속으로는 저를 얼마나 조롱했겠습니까? 그것도 모르고 남자 화장품 작은 거 하나를 선물로 드렸거든요. 너무 억울하고 서러워서 눈물이 났습니다. 회사 사람들 앞이라 안 울려고 했지만 마음대로 안 되더군요. 그렇게 중국에서의 사기 사건은 제가 고스란히 피해를 감당하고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제 첫 아시아 국가 방문은 정말 최악 중의 최악이었습니다. 그 뒤로 몇 년 동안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이미지는 정말 나빴습니다. 아시아에서 무슨 일이 터졌다는 뉴스가 나오면 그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보다 당해도 싸다라는 생각을 가졌죠. 저한테 한국이라는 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요즘은 어딜 가나 한국 음악과 드라마가 아주 인기입니다. 저는 그런 한국 문화를 절대 수용하지 않습니다. 겉만 화려하고 속은 알 수 없는 족속들이라고 생각했죠. 친구들이 한국에 대한 것들을 소개시켜주려고 하면 건성으로 듣고 흘려버렸죠. 그러다가 한국에 출장을 갈 상황이 생겼습니다.
회사 대표님이 힘들게 피씨비 기술이 더 뛰어난 한국의 다른 회사에 견학을 갈 기회를 잡아내셨거든요. 원래 동일 업종 회사의 공장과 연구시설을 보여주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만 저희 회사 제품은 제삼국에 판매되는 저렴한 전자제품에만 쓰이고 있고 한국처럼 고도의 기술이 집약된 전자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며 시장이 다르다고 긴 시간 끝에 설득을 해서 한국의 한 회사와 기술교류차 견학을 갈 수 있게 되었죠. 저는 당연히 이번 출장은 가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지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무조건 참석이라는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었죠. 저는 회사에서 가장 먼저 한국행 비행기를 타야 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이죠. 먼저 도착해서 숙소를 잡아놓고 식당을 예약해놓고 한국 회사와 일정을 조율하는 건 말이죠. 이번만큼은 쉽게 당해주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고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오자마자 숙소를 잡고 식당을 예약하기 위해 한 식당에 들렀습니다. 대표님이 특별히 생선구이집을 맛있는 데로 찾아서 꼭 예약해 놓으라. 그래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고 생선구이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고등어 한 마리를 주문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고등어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고등어와 관련이 없는 음식들이 작은 그릇에 담겨 여섯 가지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친구가 일본에 여행을 갔었는데 서비스인 줄 알았던 작은 그릇에 담겨 나온 반찬들이 모두 유료였다는 말도 생각났죠. 내가 주문하지도 않은 것은 공짜인 척하지만 알고 보니 유료였던 베네수엘라 때 경험과 친구가 말해준 일본에서의 경험으로 이건 똑같은 사기 수법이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아시아 국가 아니랄까봐 이런 짓거리는 아시아 공통이구나 싶었습니다. 기가 차서 팔짱을 끼고 음식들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메인 요리인 고등어와 밥도 나왔습니다. 밥이 그릇에 꾹꾹 눌려 딱딱해 보였고 고등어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준다는 건 뭐일까요? 당연히 돈을 받겠다는 신보죠. 여섯 가지 다른 반찬은 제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였고 밥은 양이 너무 많아 보여서 그 뜨거운 밥은 안 먹겠다며 반납했습니다. 밥그릇을 집는데 손이 뜨거워서 식은땀이 쫙 났지만 이미 사기를 치려는 한국 사람들의 모습에 분노한 저는 이악 물고 참으며 자리에서 일어나 그 뜨거운 밥그릇을 식당 사장님의 손에 직접 쥐어주었죠. 밥을 받아든 사장님은 뭐라 뭐라 했지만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어서 무시하고 그냥 뒤돌아서 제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고등어와 옆에 끼워 파는 음식들을 모두 다 먹기 시작했습니다. 음식들이 하나씩 제 입에 들어가서 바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 돈 내고 먹는 음식을 남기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깊었죠. 어쩔 수 없이 주문하지 않은 반찬이 나왔지만 다 먹으면 그만 아니겠냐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사장님은 제가 다 먹은 반찬 그릇을 가져가시고는 다시 새 그릇에 똑같은 반찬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럴 수가 이런 식으로 또 끼워 판다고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격하게 그 그릇을 거절했습니다.
또 일어나서 그 그릇을 들고 사장님 손에 쥐어주었죠. 사장님은 황당함에 더해 처음 보는 손님의 행동에 당황하셨는지 다른 식당 직원들과 소근소근대며 자기들끼리 웃으셨습니다. 그래 너네들끼리 키득키득거려봐라, 나는 안 당한다라는 생각으로 고등어까지 싹 발라먹었습니다. 솔직히 맛은 좋았습니다. 대표님이 생선구이 식당을 왜 찾아보라고 하셨는지 알 수 있었죠. 하지만 이 식당은 탈락이죠. 왜냐하면 사기치는 식당이니까요. 저는 끝까지 굳은 표정을 유지한 채 계산서를 들고 계산대로 갔습니다. 고등어 팔천 원에 반찬 여섯 개니까 개당 이천 원씩 해서 총 이만 원쯤 나오겠다는 생각을 했죠. 팔천 원짜리 식당에 왔는데 이만 원을 받으려는 생각과 참 절묘하게 이만 원을 맞추네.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카드로 결제한 사장님은 영수증이 나와도 그걸 주지 않고 카드만 돌려주셨죠. 화가 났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영수증까지 주면서 손님을 농락하지는 않네. 하지만 너네도 똑같아 하는 마음으로 영수증 왜 안 주냐고 소리를 질렀죠. 여자 사장님은 깜짝 놀라서 눈을 감고 표정을 찡그리셨죠. 그리고 카드기에 걸쳐있는 영수증을 제 손으로 찢어들고 당당하게 밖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 가게를 나와서 영수증을 봤는데 팔천 원이 결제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동안 가만히 서서 머릿속에서 혼란이 밀려오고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나씩 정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고등어가 팔천 원에 나머지 것들이 모두 포함된 가격이었나? 그렇다면 내가 실수한 건데. 제가 식당에서 했던 행동이 떠오르면서 뭔지 모를 부끄러움이 밀려왔고 뛰어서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식사하는 내내 저를 신기하게 보던 식당 직원들과 사장님의 표정도 이제서야 알 수 있었죠. 다음날 다른 식당에 가서 한국의 식당은 어떤 시스템인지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김치찌개집에 방문해 주문을 했습니다. 구천 원인 김치찌개를 주문했죠. 역시나 제가 주문한 것 이외에 다양한 반찬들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밥이 따로 나왔고 이번에는 반납하지 않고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구천 원이 결제되면 밥 포함이고 더 나온다면 밥은 불포함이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했습니다. 계산을 하는 게 이렇게 궁금하고 신기했던 적이 처음이었죠. 역시나 구천 원이 결제가 되었고 제가 그동안 의심했던 것들이 모두 오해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그리고 염치 없지만 다시 그 생선 가게에 가서 회사 사람들 포함 열 명의 식사를 예약하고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온 대표님과 직원들은 그 식당에서 만족할 만한 식사를 하고 깔끔하게 고등어구이 십 인분 팔만 원 결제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당했던 일과 친구가 일본에서 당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한국과는 다르구나 생각 들었습니다.
최소한 한국 사람들은 눈속임으로 남을 속이지 않는다는 사실 말이죠. 그리고 이미 제 친구들 사이에서는 유일하게 한국에 가본 사람이 된 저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이제는 한국 드라마나 음악에 대해서 친구들이 소개해주면 예전처럼 건성으로 듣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즐기고 있죠. 과거 중국 여행 때문에 아시아에 대한 나쁜 편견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전혀 없어졌고요. 물론 저에게 사기친 그 중국에 대한 이미지는 여전히 좋지는 않지만 아시아를 싸잡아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한국 덕분에 제 편견도 깼고 한국에 다녀왔다는 이유로 잠시 인기 스타가 된 저를 보면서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서 사기당하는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었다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의 모든 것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 생활도 지긋지긋해. 저 사표 낼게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관두면 어떡해?
그동안 노예처럼 부려먹으셨잖아요. 저는 여행하러 떠납니다. 여기 지긋지긋한 회사를 때려치고 여행을 다니는 프랑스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여행의 대미를 장식할 장소로 대한민국의 연평도를 택하는데요. 연평도가 품은 자연의 아름다움에 빠진 것도 잠시. 이 프랑스 여성은 강풍주의보 때문에 뱃길이 막혀 섬에 갇히고 맙니다. 그리고 섬에 혼자 머물러 있는 여성의 숙소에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데요.
무서워진 그녀는 자기도 모르게 침을 꼴깍 삼키며 누구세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누구세요? 라고 묻는 말에도 상대방은 전혀 답변하지 않습니다. 대체 이 시간에 누가 그리고 또 어떤 목적으로 찾아온 것일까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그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 사는 카나리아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국에서 겪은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능력을 인정받으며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던 저는 어느 날 갑자기 환멸을 느끼고 회사를 관둬버렸습니다. 상사가 제가 열심히 일해서 일궈낸 프로젝트 성과를 가로채서 자신의 이름으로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화가 난 저는 당장 가서 따졌지만 상사는 오히려 저한테 앙심을 품고 사내 정치를 통해 저에 대한 악의적인 루머를 퍼뜨려 회사에서 고립시켜버렸습니다. 믿었던 동료들마저도 상사의 말만 믿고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죠. 저는 오 년간 열심히 일한 저의 노력이 정말 무의미하게만 느껴졌고 더 이상 회사에 있을 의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사표를 내고 모든 것을 훌훌 털어낸 저는 세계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프랑스에 돌아가기 전 마지막 여행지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여행 종착점은 대한민국의 연평도였는데요.
예전에 씨엔엔에서 한국의 아름다운 섬을 다루면서 연평도에 대해 소개해 준 적이 있거든요. 그 멋진 풍경을 보고 언젠가 꼭 연평도를 가봐야겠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인천항에서 연평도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상쾌한 바람과 함께 시리도록 푸른 바다를 쳐다보니 제 마음도 뻥 뚫린 것 같았죠. 하지만 삼십 분 이상 계속 바닷바람을 즐기고 있으니 배멀미가 일어나 속이 울렁거리더라고요. 저는 머리가 어지러워 안으로 들어왔지만 멀미는 여전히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금방 일하면서 토할 것 같았죠. 그리고 그때 제 옆에 한국인 커플이 영어로 괜찮냐고 묻더군요. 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힘든 내색을 비쳤습니다. 한국인 커플 중 여자분이 자기가 멀미가 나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여자분이 실례한다는 말과 함께 귓볼 뒤에 오목한 곳을 이 분 정도 문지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멀미가 더 나아질 거예요. 정말 신기하게도 시간이 흐르자 확실히 멀미가 완화되는 게 느껴졌습니다. 완전히 싹 가시는 건 아니었지만 아까처럼 참기 힘든 정도는 아니더군요. 저는 감사한다는 말과 함께 방에서 제가 가지고 있던 초콜릿을 한국인 커플에게 나눠줬습니다. 어린 아이처럼 순수하게 좋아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삼 시간을 넘게 배를 탄 끝에 마침내 연평도에 도착했습니다. 연평도는 그리 큰 섬은 아니지만 정말 경치가 기가 막혔습니다. 연평도 등대로 향하는 길목에 있는 동백나무 숲에 숨막히는 아름다운 전망대에서 본 섬과 드넓은 바다. 연평도에서 관광 유람선을 타고 본 아름다운 비경. 저는 풍경이 들어올 때마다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연평도에 와서 깜짝 놀랐던 점 하나가 바로 프랑스군 묘지가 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프랑스와 멀리 떨어진 이곳에 무슨 프랑스군 묘지가 있나 싶었는데 인터넷에서도 연평도에 대해 찾아보니 프랑스군이 연평도를 무단 점령했던 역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대의적 명분은 러시아의 조선 진출을 견제한다는 구실이었지만 실제 속내는 지리적 전략적 가치가 높은 연평도를 프랑스 함대의 전진기지로 삼으려는 야욕이 있었다고 해요. 프랑스는 스물두 개월 동안 연평도를 불법 점령했었고 철수한 후에도 불법 점령에 대한 반성과 사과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다니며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명성까지 있었던 프랑스. 하지만 그만큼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수탈하여 많은 이들에게 고통을 주기도 했습니다. 연평도의 역사를 들으니 저도 모르게 프랑스인인 것이 조금 부끄러워지고 또 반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행복하지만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다음날 저는 다시 육지로 가는 배를 타려고 했습니다. 저는 콜록거리며 항구로 향했는데요. 멋을 부리고 싶고 예쁘지만 조금 얇은 옷차림으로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전날 저녁부터 감기 기운과 몸살 기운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배가 운항하지 않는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린 겁니다. 강풍주의보가 떴다면서 배가 뜨기 어려울 것 같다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바람이 거세서 뭔가 심상치 않긴 했는데 설마 배를 못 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저는 난감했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한국 봄이 별로 없었어요. 호텔에서 일 박을 하고 돌아가는 표를 사기엔 돈이 부족했습니다. 육지로 건너가 은행에서 환전할 생각이었는데 이 섬에는 환전을 해주는 곳도 마땅히 없었습니다. 나중에서야 안 사실이지만 한국에는 더 싼 민박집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때 아무것도 모르고 연평도에서 자려면 호텔에서 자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막막한 심정으로 정차 없이 성을 돌아다니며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몇 시간을 생각한 끝에 저는 다시 호텔로 돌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나중에 돈을 보낼 테니 일 박만 더 머무르면 안 되냐고 하니 호텔에서는 좀 난감한 표정을 짓더군요. 호텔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했기 때문에 저는 군말 없이 뒤돌아 나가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웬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붙잡고 몰라 몰라 말씀하셨습니다. 차림새와 들고 있는 걸레를 보니 이 호텔의 청소부가 탔죠. 제가 말을 못 알아듣자 할머니는 답답한 듯 가슴을 치더니 호텔 직원을 불러왔습니다. 호텔 직원은 할머니의 말을 알아듣고 저에게 번역을 해주더군요. 할머니가 한 말은 자기 집에서 자지 않겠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노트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에 한숨을 쉬며 휴대폰 번역기를 이용해 할머니에게 감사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작지만 아늑한 시골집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기에도 맛있는 밥과 국 그리고 김치전을 내놓으셨습니다. 할머니가 해준 김치전은 매콤하면서 바삭해 무척 맛있었지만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았거든요. 계속 기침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약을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섬이라 그런지 약국은 일찍 문을 닫았고 저는 그저 누워 끙끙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아픈 저를 걱정하셨지만 저는 괜찮으니 들어가서 쉬시라고 이야기했죠. 어느새 깊은 밤 일찍 잠자리에 누웠지만 눈만 감고 있을 뿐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모기처럼 작은 목소리로 할머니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아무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정적이 몇 초간 흐른 뒤 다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더 세게 두드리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갑자기 할머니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덜컥 겁이 났습니다. 생각해보니 지금이 밤 십이 시인데 할머니가 지금 이 시간에 깨실 이유가 없었죠. 저는 무서워져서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누구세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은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제 숨소리 이외에는 들리지 않는 방안. 갑자기 문고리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벌벌 떨고 있었고 이불을 아예 뒤집어 써버렸죠. 마침내 방문이 열리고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발소리는 언뜻 듣기에도 한 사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집에 강도가 들었구나 싶었습니다. 침착하려고 애썼지만 저절로 떨리는 몸의 움직임이 도저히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제 심장 박동이 쿵쾅쿵쾅거리는 것도 느껴졌습니다. 저는 속으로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때 익숙한 사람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바로 할머니의 목소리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저를 걱정하는 말투 같았어요. 저는 이불을 걷어내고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방 안에는 할머니와 웬 남자 한 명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제 방 불을 켜고 있었죠. 저는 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어리둥절했습니다. 사정은 이랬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방에서 계속 콜록콜록거리고 끙끙거리는 소리를 듣고 너무 걱정이 되어 같은 섬에 살고 있는 막내 아들에게 밤중에 찾아가 혹시 집에 간 계약이 없냐고 물으셨다고 합니다. 막내 아들은 할머니가 밤중에 찾아온 걸 보고 무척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막내 아들 부부가 같이 살자고 해도 자기는 폐 끼치기 싫다면서 고집을 부리시는 분이셨다고 해요. 할머니는 일부러 막내 아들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살고 계셨고 걸어가는 데만 무려 사십 분이 넘는 거리였습니다. 그 사십 분이 넘는 거리를 제가 걱정된다고 약을 구하러 막내 아들 댁까지 가신 거였어요. 자초지종을 들은 막내 아들은 할머니와 함께 집에 있는 감기약을 들고 저를 찾아온 것이었죠. 제가 감기약을 먹는 동안 할머니는 이마에 흐른 땀을 습관으로 조심조심 닦아주셨습니다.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는 회사를 퇴사하면서 인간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시니컬한 성격이 되었는데요. 저의 뒤통수를 친 상사, 상사가 퍼뜨린 안 좋은 소문을 믿고 저를 멀리하던 동료들, 저는 인간관계에 염증을 느꼈죠. 하지만 먼 나라에 있는 한국인들은 처음 본 알지 못하는 외국인에게 거리낌 없이 마음을 열고 정성을 다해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멀미하는 저를 도와준 한국인 커플, 저를 걱정해서 왕복 일 시간이 넘는 거리를 노인의 몸으로 다녀오신 할머니, 그리고 아픈 사람이 있다고 하니 오밤중에도 약을 가지고 온 할머니의 아들. 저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싶었어요. 너무 죄송하고 감사했습니다. 감기약이 다행히 잘 들었는지 아침에 일어나니 훨씬 몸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연평도항에 전화해보니 오늘은 배가 뜬다는 말을 하더군요. 마중 나온 할머니와 할머니의 막내 아들은 간식으로 먹으라면서 곶감이나 한 거를 챙겨주셨어요. 저는 다시 눈물이 핑 돌아 또다시 어린애처럼 울고 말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마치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소중한 추억을 가슴에 품에 안고 저는 다시 프랑스로 돌아왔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은 여행에서 돌아온 저를 보고 훨씬 밝아졌다며 한동안 성격이 변해 너무 걱정했는데 예전에 긍정적이고 따뜻한 모습으로 돌아왔다며 좋아했습니다. 저는 연평도에서 만난 한국인들 덕분에 다시 제 삶을 살아갈 원동력을 얻을 수 있었어요.
인간관계에서의 상처 때문에 얼어붙었던 저의 마음을 다시 녹인 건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신당해 마음의 문을 닫았던 프랑스 여성이 한국 연평도에서 위로를 받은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의 모든 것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